난 유패 라고 함. 역시 오프닝 뭔가 색다르워야 돼. <laughs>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이제 오랜만에 팬분들께서 이제 뭐냐 택배를 보내주셔서 네, 그걸 또 받았는데요. 보내준 거보다는 제가 금정 가서 거기서 받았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토요일날 금정에 갔다 왔었고, 그때 거기서 영상도 찍고 거기서 이제 팬분들도 많이 만났었어요. 저희 카페에다 글을 올렸더니만 거기서 그 올린 거 덕분에 그거 보셔가지고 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총 이제 세 분도 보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팬도 만나가지고 거기서 듀얼하고 친선 듀얼도 하고 별일이 많았습니다. 하여튼간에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 오늘 이제 따로 영상 이제 썰을 풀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늘 이제 찍을 영상, 일단 이렇게 카드를 이제 두 개를 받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배생명님이시라고 이제 제 이제 뭐냐 영상에서 카드 이제 뭐냐 덱을 많이 추천해 주시는 분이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제 편집자분께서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이걸 주시면서 이 팩을 두 개를 딱 저한테 주셨어요. <laughs> 지금 저한테 가지라면서 팩을 딱 이렇게 두 개를 주셨거든요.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 카드 뜯어보라 했더니만 거기에 뭐냐 다섯 팩 분명히 다섯 팩이라는데 왠지 모르게 10장씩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찍어볼까 하는데요. 뭘 먼저 찍어볼까요? 일단 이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미 뜯어져 있는 상태니까. 이분 팩 뜯으면서 가장 놀랐던 게 갑자기 떡개구리가 나왔어요. 나올 수 없는 팩에서 떡개구리, 그 다음에 성령숙이 아페라리오, 그런 다음에 류성룡 메테오 블랙다운, 류승룡 김어치 <laughs> 이렇게 나와주고요. 그런 다음에 블랙 매션이 무려 두 장 이렇게 주셨습니다. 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다음에 레드 데몬즈 드래곤 타이란트라는 카드를 주셨고 이렇게 두 장. 그 다음에 전신 시라누이. 오, 요즘 저희가 시라누이 약간 눈이 보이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텔라네트 바틀라이 무스가 네 슈퍼 레어랑 얼티가 이렇게 나와주시네요. 와. 그 다음에 트리슈라의 네크로즈도 하나 주셨고, 무려 그 다음에 레몬 메이션거를 3장이나 주셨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레몬 메이션을 무려 3장이나 주셨더라고요. 참 이거 뜯으면서 왜 레몬 메이션이 왜 3장씩 3장 이렇게 동시에 1, 2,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하면서 참 의아했었는데, 그 다음에 베리메이션 거랬다가 그 다음에 다키 리키엄 엑시드 드래곤, 그리고 고성대 사우라비스, 이거 제가 두 장밖에 안 났었는데 이렇게 한 장을 주셨네요. 그 다음에 이제 원용성 보텐코라는 카드라고, 이게 룡성 싱크로 튜너 몬스터더라고요. 제가 룡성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런 카드가 있더라고요. 뭐냐 오싱 중에. 그래서 아주 잘 쓰려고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한테 이렇게 뭐냐 두 팩을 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팩을 줘서, 그것도 뭐냐 영화판 그 두 팩을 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참 재밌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원용성, 고성대, 다크리퀴엄, 베리메션, 레몬메션 걸 3장, 트리슈라, 그런 다음에 텔라나이트 2장 있다, 전신, 그 다음에 레드데몬, 그 다음에 블랙메션, 그 다음에 류성룡, 그 다음에 성령속에 있는 떡개구리 이렇게 주셨는데, 이건 제가 그때 이제 보면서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배생령님께서는 아예 안 봤었거든요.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배승룡님 거. 자, 어떻게 또 나오실지, 또 저한테 어떻게 뭘 주실지 참 궁금한 분이신데, 일단 레드 데몬 앞에 있고, 사룡성 카이저에다가 오, PSI 프레임 로드 베타. 이거 같은 제가 이제 뭐냐, 아예 PSI side deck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필요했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걸 두 장을 주셨네요. 오, 이거 사이킥 때 맞추려는 신의 계신가? <laughs> 사이코 헬스트랜서. 아니다, 이건 신의 계시가 아니라 팬님의 계시구나. 헬스트랜서 그 두 장을 주셨고, 그 다음에 블랙로즈 드래곤. 그 다음에 환상세계 콩고르다. 오, 환상세계도 제가 이제 요즘 그냥 갖다 버리긴 했었는데 이렇게 주셨네요. 그 다음에 이거 오랜만에 본다. 요정용 고대로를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PSI 플레임 기어 앱 뭐냐, 델타. 델타 맞니? 델타 이렇게 총 3장을 주셨네요. 오, 그런 다음에 스타더스트 드래곤 이제 뭐냐, 얼티 상태가 매우 좋은 상태로 주셨고요. 오, 요즘 이거 상태 좋은 걸 구하기 힘든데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알파를 이렇게 또 3장을 주셨네요. 이건 또 PSI 또 맞추시라는 <laughs> 팬님이 계신가. 그 다음에 익센트리 데몬을 제가 좀 필요했었는데, 오, 이렇게 2장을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건 그냥 PSY를 주셨구나, 나한테 그냥. 알겠다, 이건 그냥 PSY deck이구나. 아, 어쩐지 7, 8축이 근데다가 이렇게 주시는 거면 PSI deck이구나. 아, 그렇구나. 감마. 뭔가 나올 때부터 좀 알아봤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버. 아, 역시 카드카드 D. 아, PSY deck이네요, 이게. 그 다음에 베타에다가 서킷을 이렇게 3장. 오, 요겸. 오, 그런 다음에 오, 사이코 필존. 게임에 오, 이걸 주셨네? 이게 뭔 카드냐면요, 제가 이거 꼭 필요했던 카드인데, 게임에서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사이키초 튜너 한 장과 튜너의 사이키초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 레벨 합계가 같은 레벨의 사이키초 싱크로 몬스터의 엑스트라 덱에서 앞면 수입 표시를 특수 소환한다. 이게 뭐가 사기냐면요, 일단 PSI 같은 효과를 발동시키면 드라이버를 이제 뭐냐 소환시키는데, 만약 상대편이 이제 서킷이 발동이 안 되면 그 카드가 제외돼요. 근데 이 카드를 발동을 시키면 그 제외된 카드를 싱크로 소환을 쓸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일반 몬스터는 드라이버에다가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감마는 물론 이런 거 무조건 튜너 몬스터에다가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 드라이버를 다시 보충을 시켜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돌림방을 쓸 수 있고 제외된 걸 다시 돌릴 수가 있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콤보가 좋았는데 와, 이렇게 필존을 주셨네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건 진짜 요즘 구하기 힘든 카드예요. 필존. 와. 그 다음에 사이코패스. 오, 800 라이프를 지불하고 게임에서 제외해 있는 자신의 사이키존 몬스터 두 장까지 선택하고 자신 선택한 몬스터를 패 넣는다 이런 카드인데, 이건 제가 금지 리스트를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laughs> 왠지 모르게 효과 금지 효과 같아. 일단 퍼스트 에디션을 주셨는데 이런 거 퍼스트 에디션 주셨네요. 와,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드를 하나 주셨고, 그런 다음에 오버로드가 이렇게 3장, 그런 다음에 경기장 이렇게 3장 주셨네요.
오. 일단 덱 형태랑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덱 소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덱이. 어쩌다가 갑자기 필세대까지 소개하게 생겼네요. <laughs> 일단은 이분이 저한테 주신 카드들이 이제 뭐냐. 아, 이건 오메가가 이제 쓰셔야 하다 보니까 오메가는 또 이렇게 쓰시다 보니까 이렇게 제타를 두 장 주셨나 보네. <laughs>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레드 데몬즈 드래곤은 레벨 8짜리 몬스터, 그리고 스타더스트 레벨 8짜리 몬스터. 이거 빛의 반사도도 안 되니까 그 위에서 들고 있어야겠다. 그 다음에 사룡성 카이즈가 이제 레벨 7짜리 이제 환영제 싱크로 몬스터인데 효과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요정용 보드에다가 우리 오랜만에 보시죠. 그 다음에 환상수기 이제 콩코르타, 네, 블랙로즈 드래곤, 사이코 헬트랜서에다가 제타를 이렇게 두 장을 주셨고, 와. 그런 다음에 이제 몬스터존이 어디 보자. 좀 제대로 정리를 해보자. 일단은 드라이버가 이렇게 3장을 주셨습니다. 드라이버는 이제 기본 필수 카드죠. 드라이버에다가 그다음 알파부터 찾자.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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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그렇게 알파. 알파가 이제 서치 효과를 갖고 있어요. 상대가 일반선 특수화에 성공했을 때 자신의 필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상대 몬스터 일반선 특수화에 성공했을 때 패외 이 카드와 패덱 묘지에서 PSI 드라이버를 특수화시키고 덱에서 이제 뭐냐 알파 2의 PSI 카드 한 장을 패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알파 효과예요. 제가 지금 읽어드린 거예요. 죄송합니다. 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네요. 그래서 이제 서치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파를 3장, 요즘 3장이 되더라고요. 저도 그때 3장 안 넣었다고 해서 많이 뭐냐 후회를 봤어요. 후회했어요. 그러니까 알파가 효과를 발동을 시키면 서킷이 없으면 그냥 굳이 서치해봤자 그냥 차라리 내가 그냥 카드 이제 견제해서 버티고 말겠다는데 서치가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요즘 3장 집어넣었는데 이렇게 3장을 주셨고, 그런 다음에 이제 베타를 찾아보자. 베타. 이거 같은 상대가 이제 아마 뭐였지? 마법카드였니? 아, 공격 선언시네요. 베타 카드는 상대 공격 선언 시에 발동을 시켜서 상대 공격을 무효하고 파괴시킨 다음에 드라이버랑 같이 특선을 시켜주고, 만약 서킷이 있다면, 상대편 서킷이 발동이 되어 있다면 이 두 장은 이제 레벨 7짜리 몬스터가 되겠죠? 아, 맞다. 알파도 그렇고. 그런 다음에 이제 델타를 3장을 주셨는데, 델타는 상대가 마법카드를 발동했을 때, 요즘 이제 마법카드를 이제 펜드룸도 많이 발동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델타가 아마 3장씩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이렇게 델타를 3장 넣어서 마법카드를 견제하고 레벨이 이것도 2이기 때문에 4, 6, 2에서 이제 8싱이 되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주신 걸로 해주신다면 여기는 이제 스타더스트 드래곤이나 아니면 이제 레드 데몬즈 드래곤을 특산시킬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가 이제 감마. 감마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패 이 카드를 패덱 묘지에서 PSI 드라이버 한 장을 특산시키고 상대의 함정 카드를 무효하고 파괴시킵니다. 그 다음에 감마 같은 경우는 레벨 2짜리 몬스터이기 때문에 또 8짜리 아까 전에 이제 레드 데몬이나 스타더스트 드래곤 아니면 제가 갖고 있는 오메가도 이렇게 소환시킬 수 있겠죠.
카드카드 D 같은 경우는 상대가 거의 공격을 해야지만 제가 이제 뭐냐 효과를 발동시킬 수 있다 보니까 카드카드 D 같은 경우는 상대가 이제 뭐냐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냥 800 데미지 주는 용도로 쓰이거나 아니면 두 장 드로우. 근데 두 장 드로우가 가장 많이 쓰이고 800 데미지 주는 거는 진짜 상대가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을 때 도발할 때 쓰는 용도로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게 PSY가 제가 PSY 요선수를 맞췄는데 약간 좀 종류가 좀 이상했거든요. PSY 요선수가 좀 뭐랄까 도박성이 높아요. 장점이 있다면 PSY 요선수 같은 장점이 있다면 상대가 아무것도 안, 뭐냐 이제 PSI라고 견제한다고 이제 한 턴에 좀 물려주고 그랬을 때 뭐냐 요선수를 써가지고 요선수를 이제 좀 때리고 피고 그런 다음에 이제 필드가 좀 비어있으면 PSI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상대 또 이제 뭐냐 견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다시 요선수가 나와서 또 그 다음에 견제를 때리고 그 다음에 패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PSI로 견제하고 그런 콤보인데 단점이 있다면 이게 요선수 축으로 너무 많이 잡히면 그게 또 패가 말리기 때문에 장점은 이제 상대를 계속 데미지 줄 수 있고 단점이라면 패가 또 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보충용도 좀 많이 필요한데 이렇게 또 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마법카드 존으로 이제 사이코패스, 이거는 제가 금지 아니죠 이거? 아니 금지겠어 효과 설마가? 설마 사이키 효과인데. 일단 사이코패스가 800 라이프를 지불하고 두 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한 장을 주셨고, 그 다음에 요겸 같은 자신이 이제 상대가 PSI면 아마 상대 턴에 이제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거의 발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발동을 시키면 오히려 상대가 자신이 도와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겸으로 그냥 이제 발동을 시키면 이렇게 이제 상대를 또 견제를 뭐냐 견제할 수 있는 카드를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SI 플레임 서킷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상대 턴을 특수화시키면 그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서킷의 장점이에요. 상대가 효과를 발동을 하려고 하면 그 발동을 막고 특수화시킨 다음에 그 특수화된 몬스터를 또 싱크로 해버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PSI 몬스터를 패에서 버리고 그 전투 실행하는 뭐냐 턴 공격력 턴 종료 시까지 이 효과를 발동하게 버려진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올리는데, 뭐였지? 그러니까 이제 PS와 이제 오메가 하나 아니면 여기는 제타 같은 거 있잖아요. 제타가 이제 상대를 이제 공격했을 때 상대보다 공격이 낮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킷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패에 존재하는 드라이버 한 장을 버리고, 아마 드라이버를 버리는 게 가장 좋겠죠. 드라이버를 버리고 공격력 2500을 올리거나, 그러니까 어니스트가 없을 때 이제 어니스트 효과를 써주는 게 바로 서킷 효과인데 아마 거의 발동할 일이 없고 아마 드라이버가 좀 패 남으면 그때 쓰는 용도겠죠. 그런 다음에 저희의 가장 히든 카드, 아까부터 가장 좋다 말했던 사이코 이제 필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에서 제외되어 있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특수화시키고 그 몬스터들을 싱크로 소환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고, 그 다음에 다시 묘지로 보내서 드라이버를 다시 한번 재보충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가 3장을 제외되고 이제 다른 이제 PSI는 쓸모가 없게 되는데 그걸 다시 이제 보충을 시켜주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카드인데 정말 감사합니다. 게다가 오버로드가 효과가 때문에 또 제외를 시킬 수 있는데, 오버로드가 자신 패에 있는 PSI 몬스터를 제외하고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하고 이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카드를 뒷면 수입 표시로 제외시켜요. 뒷면 수입 표시로 제외시키면 다시 그걸 거의 가져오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오버로드 3장을 무조건 집어넣고, 이게 파괴됐을 때 PSI 카드 한 장을 또 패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버로드를 일부러 뭐냐 제외한 다음에 이제 필존을 발동을 시켜가지고 특산시키는 그런 콤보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오버로드나 저런 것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스타라이트 로드나 아니면 이제 필드 두 장이 특산했을 때 경유장을 발동해서 스타라이트 아마 로드의 효과를 발동을 시켜서 그걸 지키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또 한 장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 필드에 거의 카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경유장 효과를 발동해서 필드를 클린시키는 용도로 쓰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익스테이 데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의 마음을 그냥 견제하거나 아니면 그냥 저한테 주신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PSI를 이렇게 좀 주신 걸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편집자분께서 주신 엄청난 카드를 이제 소개를, 네, 받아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뭐냐, 좀 이렇게 멋있게 좀 놔둬봐야지. 레몬 같은 애 가장 필드 앞에 놔둬주고, 이렇게 제가 이런 걸 참 좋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은근 이제 문제야. 드래곤들이 딱 이렇게 있으면 되게 멋있어요. 3드래곤이 딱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멋있고, 그런 다음에 네크로조 같은 게 이렇게 있어주고, 그 다음에 시라누이가 여기 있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런 다음에 바틀라이무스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얘네가 여기를 존재해주고, 네, 블랙메션이 가장 위에서 이렇게 이제 원탑으로 이렇게 있어주고, 좀 빛이 좀 반사된다. 그런 다음에 이제 융합 몬스터 이렇게 앞에 있는 다음에 떡개구리 의외로 여기서 앞에서 이렇게 방해를 해주고 있고, <laughs> 따끄 떡이 이렇게 좀 이렇게 보이게 해주고, 아니다, 떡개구리는 여기 있어야 됐다 그냥. 그래, 떡개구리 이렇게 있어주고, 그 다음에 덱이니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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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덱은 약간 좀 이렇게 펼쳐주는 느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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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이런 느낌이어야 돼. 오, 떡개구리 엄청 비친다. 됐다 됐다. 이런 느낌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요즘 이제 택배를 안 받는데 요즘 택배를 받는다고 했었는데 또 다른 분께서 또 보내주시려 해주신다고 해요. 해주신다 하시더라고요. 천천히, 제가 이제 지금 천천히 말하려는 게 좀 말이 꼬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평소 좀 빨리 말할게요. 또 이렇게 택배를 저한테 또 보내주시고, 저한테 이제 사랑한다면서 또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이런 게 또 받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예, 어쨌든 정말 감사하고요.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 빠이빠이!